달과 이어졌어요.
그렇지, 지력.
줄.
와, 미쳤고 그냥. 날먹이면 내가 펜장하고.
좀 있으면 여긴 전장이 될
자, 들어가자. 그래, 어서와라. 오늘은 랭크가 아니다. 오늘은 미션이다. 오늘 미션 뭔가요? 마이, 자히르, 이렘 3개입니다. 시참권이요? 아, 쌉강이지. 제가 오늘 캐리 보여드릴게요. 오늘 서포터가 뭔지, 서폿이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데미가 됐나? 오케이. 어제 랭크 해갖고 데미가 찍었죠? 이터까지 금방 가겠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미션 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나는 지금 일반 게임을 해서 매우 행복하다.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절망의 끝에 다다른 자에게 모든 영광을.
의사소통이 되거든. 어? 의사소통이 된다고요. 사람 말이 통한다니까요, 여러분들. 예?
자, 주먹에 힘 꽉 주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법은 한 것 같네요.
우리가 초반에 그렇게 세지가 않거든요, 솔직히.
내 친구 어떻게 되었을까?
우리 팀 조합이. 오케이. 성당으로 올라가면서 이쪽, 이쪽, 이쪽. 오마이. 목소리가 왠지 잠긴 것 같은데 괜찮냐. 아, 앞으로 열심히 방송해야 된다는 생각이 좆돼서 그렇습니다.
가끔은 기도라도 하고 싶어요.
열심히 방송해야 되잖아. 원래 처음에 시작할 때가 그 텐션이 제일 좀 낮습니다.
귀찮았지만 어떻게든 끝냈어요.
근데 기분이 우쭈쭈한 게 아니라 초반에 텐션이 낮은 것 뿐이에요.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하지만 이제 곧 있으면은 현실에 적응하고 결국은 체념하고 말 겁니다. 안심하세요. 또다시들 맞짱 한번 뜨자. 아픈 줄 알았다고요? 나
달과 이어졌으면
아지나.
잠깐만 그대로 계세요.
도망가! 와, 우리가 그 상상한 거 이상으로 우리 초반에 더 족밥이잖아. 안 되겠다. <laughs> 우리가 상상한 거 이상으로 우리는 생각보다 많이 약하군요. 한번 좀 힘 겨루기 해봤는데, 오, 절대 안 될 것 같고. 어디가 없을까? 연못이 없다! 연못으로 갈게요.
걱정 마. 다시 실험에 투입될 거야. 도착지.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노렸죠?
어서 가보자.
연못 딱 먹고 병원으로 가면 되겠다. 그렇지.
근처에 운석이 있어.
좋아.
어서 가봐.
오케이, 채팅도 충분하고. 위에 사람. 씨, 맞짱 한번 뜰까? 딱 보니까 여기로 갈 것 같은데.
자,
그렇지, 지력.
거예요.
와, 미쳤고 그냥 땡겨버리고.
열어볼게요.
그렇지.
잘 보라고.
지금 갈 수 있으면 가요.
해야겠는데요? 자, 받아요.
그렇지, 그렇지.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방금 어땠어? 딱 좋아요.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어? 느낌 있었지 방금 얘들아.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조용한 곳에 있으면 생각이 많아져요.
창민이 바로 궁으로 땡겨갖고 빡 하는 거 봐봐.
다니기 편한 곳은 아니네요.
<laughs> 오케이, 좋았습니다. 좋았어요. 바로 이거거든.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
둘 다 전강모라고요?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아, 사람 잠깐만, 이거 안되겠다.
실험체들도 괜찮네요.
나 궁이 없습니다.
필요한 일이었지만 찜찜해요. 옷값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다시 와봐요.
두 번 실수는 없어.
테라템 먹고 바로 와봐. 아니야, 리오 쉬면 안돼.
괜찮네요.
그렇지.
내 화살을 자, 받아요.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그렇지? 동작 대 동작이지만 호흡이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디서 좀 배웠나 봐?
그렇지, 이거거든.
이제부터 시작이라 찜찜해요.
이거거든. 봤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까 딱 그 리오 따느라 상대 스킬 다 빠졌잖아 얘들아, 그지? 응? 다 빠졌단 말이야. 네, 오함을 빨리 올려서 그래요 사실.
의자는 없으려나? 학교는 너무 멀어. 귀찮네요.
그렇지.
영, 영, 충분히 가? 사랑과 평화를 담아.
뚠뚠뚠뚠뚠뚠뚠.
조심해야겠는데. 필요한 건 미리 챙겨.
오케이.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쇼이치라고. 오케이. 쇼이치 해진 루크.
또 하나의 작품.
쇼이치 먼저 물어 제끼겠습니다.
도매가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창민이도 해진 무시하고 그냥 쇼이치 루크만, 리오만 지켜주는 쪽으로 플레이해요. 해진 무시해도 됩니다. 왜 해진 무시해도 되냐? 우리 팀 리오가 훨씬 셉니다. 우리 팀 딜러가 상대보다 훨씬 더우기 때문에 괜찮아요. 모사라 좀 걱정이라고요?
마음이 같네요.
안심하십시오. 제가 무조건 지킵니다.
다음 전투가 마지막.
좀 서둘러야겠는데. 필요한 건 미리 챙겨.
자, 우리는 어디로 가나요, 여러분들? 바로 병원으로 갑니다. 제가 먼저 갈게요. 왜 병원으로 먼저 가냐? 우리가 지금 졸라 세기 때문입니다.
챙길 건 챙겨야 하는데.
딱 봐도 여기 있거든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예. 상대가 달려들면 제가 빼내면 됩니다. 안심하십시오. 까비, 진짜 아깝네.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멀리 가지 마세요. 사라진다고요.
치즈!
역시 정말 미래가 없지.
치즈입니다.
그치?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치즈.
역시.
어때요? 칭찬받을 준비는 되어 있으니까 마음
달달하네. 3. 우라누스 있어서 그런가? 데미지도 어느 정도 나오는 것 같기도 한데, 아까 케이크, 펜자, 우라누스 이거 세 개로 딱 하니까 어느 정도 딜 나오는 것 같아. 하지만 한 판만에 1등? 좆됐다. 1등 한 번만 더 하자. <laughs> 이거 어떻게 한 판만에 1등을 하냐? 진짜 한 거 없이 1등 했다고요? 이게 바로 S급 서포터. 이니시, 세이브, 뭐 그냥 이 마이궁은 두 개가 있어요. 진짜로 공격형 마이궁과 수비형 마이궁이 있다고. 케이크 마이가 좋은 거지 우라누스는 별로 아닐까요? 야! 이게 2만원! 자, 어떻지? 이래도 우라누스가 안 좋나? 정신 안 차려? 요새 마이는 금강 안 듭니까? 아, 금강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이번엔 금강도 할까? 아, 금강도 진짜 괜찮다고 생각해.
쓰레기가 들어있지는 않겠죠? 도망갈 생각은 말아요.
야, 이 뚜따시야. 야, 이 뚜따시야. 야. 야, 씨말이야. <laughs> 아유!
싫어요.
표정 개약해. 오, 야, 야.
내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
잘 가자.
오래되지 말랬잖아요.
<laughs> 센스에 미친놈.
끼라고. 그렇지?
리얼.
이제부터
아씨, 어쩌면 좋아. 뭐야 이 자식들.
비켜요.
감히 우리 곰을 먹고 때? 넌 안되겠다. 매니저 있네. 속도 체크 어쩌고저쩌고 하는 소리 들립니다. 아이, 또 따시들이 먹고 오른쪽으로 갔어?
편한 일이었지만 찜찜해요. 귀찮네요.
으아! 어! 아, 공이 실쿨이어갖고. 아니야, 창민이! 창민, 창민! 그렇지! 제발 잡으면 마무리다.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여기로, 여기로.
머리 조심해.
그렇지. 그렇지. 빠져갖고. 그렇지! 평타! 헬로 평타에 슬로우 있어요. 그렇지!
기다려봐. 다시 실험에 투입시켜줄게.
아우, 존나!
어디로 갈지 생각해둬.
아, 잡기 했는데 마무리는 안 됐네. 마무리 됐구나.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끝. 아니, 뭐야.
어디서 좀 배웠나봐?
아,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
좋아요.
어?
쉬었다가
항의 내가 갈게요. 날 먹이면 내가 펜장하고.
좀 있으면 여긴 전장이 될 거야.
귀찮네요. 비켜요.
전장이 변경됐어. 이제 살아남는 거 말고 방법이 없겠는데.
나이스. 나이스.
전장에서 살아남은 거 축하해.
미슬 먹을게요.
이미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특수 재료를 얻었네.
저한테 주세요. 오케이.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지렸구요. 야, 가십시오.
이긴 하지만 여긴 아니에요.
미션이 우라노스니까 저도 우라노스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씨, 랭크 하다가 뭐야, 이렇게 하니까 왜 이렇게 힐링되냐? <laughs> 아니, 야, 씨, 우리 합이 너무 잘 맞아요. 우리 왜 이렇게 합이 잘 맞아? 오! 왜 이렇게 합이 잘 맞아?
때도 옷 만드는 것에만 집중했어요.
살짝 건드려줘.
도와주세요. 진 않을 거예요. 자, 가요.
난 죽었다잉. 나이스. 살릴 수 있나요? 그렇지. 아니야, 저거 절대 창민이가 안 진다. 이건 이겼는데?
주세요.
그렇지!
귀찮네요.
GG! Wow!
어디서 좀 배웠나 봐?
아니야, 2연속 1등 뭐야?
어때요? 칭찬받을 준비는 되어 있으니까 마음껏 하세요.
2연속 1등 뭐야? <laughs> 아니, 지금 마이 괜찮은가? 아니, 맨날 랭크 하다가 위사스통 하니까 이게 팀 합이 잘 맞아서 이기는 건가? 왜 이렇게 잘하냐고요? 나 원래 잘해. 나 나름 실력파야, 얘들아. 원래 잘해. 진짜야. 정말이라니까? 자, 일단은 우라누스 마이 어떠냐 라고 해서 제가 마이를 해봤는데요. 솔직히 말해서 우라누스라서 뭐 이겼다 졌다 뭐 이런 생각은 딱히 안 듭니다. 근데 이번에 퀘이크가 너무 좋아서 그런가 그냥 펜자에다가 퀘이크 들고 마이 하니까 그냥 너무 좋은 것 같은데, 마이 자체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마이 자체가 패시브 상향? 우라누스는 어떨까? 라는 폰포론포님 미션이었습니다. 그냥 마이 자체가 좋은 것 같다.
미션 성공.
아, 폰포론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산테 고마워요.